안녕하세요. 단도박 이선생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오 년 꼭 단도박 성공하길 기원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 말씀드릴게요. 우리 단도박에는 새해 계획이 필요할까요? 네, 조금 엉뚱한 질문 같기도 한데 새해 계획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모든 게 매해 우리가 새해가 되면 올해는 뭐 영어를 한번 공부해 볼 거야, 토익 몇 점 이상을 받아볼 거야, 뭐 살을 몇 킬로까지 빼볼 거야. 그래서 헬스클럽 많이 가입들 하시죠. 그리고 또 금연도 많이 시작도 하시거나 또 술 드시는 분들은 술을 좀 줄여보겠어, 뭐 이렇게 얘기들 하시고, 새해에는 어쨌든 간에 내가 부족한 면을 다시 채워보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의미로 새해 계획들을 많이 세웁니다. 제가 이런 주제를 삼은 이유는요, 새해이기도 한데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그 우리 도박, 음, 예방 치유원, 치유원에서 도박 엔딩에도 제가 출연하잖아요. 도박 엔딩 그 유튜브 주제를 받은 게 단도박 회복하는 사람들에게 새해 계획에 대한 그런 주제를 갖고 영상을 촬영하고 왔습니다. 며칠 전에요. 그런데 제가 그 주제를 받았을 때 이제 그 방, 방송을 위해서 오랫동안 이제 그 피디들과 그쪽에서 이제 기획을 해서 주제를 선정하고 컨텐츠를 제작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주제를 받고 좀 엉뚱하다, 과연 이게 꼭 우리들에게 필요한 질문일까 고민을 좀 했고요. 영상에서도 비슷한 내용을 했는데 초심자라 할지라도 한번 이번에 도박을 끊어볼까? 뭐 여러분들 공감하시겠지만 그런 생각을 하지는 않겠죠. 지금이라도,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이라도 언제든지 그 계획은 실천이 가능해야 되고 언제 시작하던 그 계획은 똑같은 방법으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해라는 계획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배부른 소리 같은 소리로 저의 입장에서는 들렸습니다. 저희 회복으로 가는 길에서는요, 작년 십이월 연말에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공교롭게도 어, 십이월 삼십일일에도 똑같은 모임이 저녁 열한 시에, 열 시에 끝났고요. 저는 열두 시에 퇴근을 했습니다. 항상 그 자리 그렇게요. 어, 일월 일일 날은 저는 출근하지 않았지만 그 단도박 모임에서는 뭐 이 공간을 사이롭게 이용하기 때문에 단도박 모임, 가족 모임은 똑같이 그 시간에 그렇게 장소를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모임은 똑같은 시간에 언제든지 똑같이 진행됐습니다. 이게 뜻하는 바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일 우리한테 중요한 어떠한 계획은요, 지금의 나의 단도박이 유지되는 그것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히려 제가, 어, 생각하는 새해, 연말, 연시 또는 뭐 긴 연휴 기간, 이것이 우리 회복에는 또는 도박 중독에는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왜냐, 변화죠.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중독자들은 가족 간의 관계가 깨져 있습니다. 좀 더 넓게 보자면 인간관계까지 깨져 있어요.
결국은 명절이나 어떤 기념일, 이런 특별한 휴일은요, 어떻게 보면 함께하고 즐겁게 보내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느끼는 외로움, 소외감 또는 자유로움이 주는 것들이 우리 도박 중독의 자극의 촉발 원인이 되는 경우들이 매우 많고요. 그런 경험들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 역시도 예전 생각을 하면 연휴가 길수록 그것이 저에게는 도박을 할 수 있는 자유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문제가 일어났던 경험들이 있어요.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명절이나 긴 여유 시간 또는 새해, 연말 연시들은 우리에게 강한 촉발 원인이 되다 보니까 우리는 미리 준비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도박 모임도 두 명 이상만 모일 수 있다면, 그 장소가 허락한다면 오히려 그 명절이나 그런 시간에 우리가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끔 환경이 조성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복으로 가는 길에서는요, 제가 상담이 없는 날이나 휴일이라 할지라도 공간을 자유롭게 모임에게 개방하고 있는 거고요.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시기에 우리 중독이 굉장히 위기가 왔었던 것도 이런 어떤 우리 회복을 할 수 있는 자조 모임을 공간을 대여하기가 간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다 보니 어, 재발도 많았고 모임들이 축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이 새해라는 의미를 우리는 모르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에게는 단도박을 시작하는 그 시작점, 언제 그게 연말이던 연초던 연중간이던 그것이 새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루틴이 계속 이어진다 하면 새해는 저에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그 새해라는 좋은 이미지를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어쨌든 간에 회복은요, 어, 단도박 모임에도 나와 있겠지만 평온함을 유지하는 겁니다. 평온함을 위한 기도가 있듯이 평온함이라는 것은 밑으로 깔아앉는 것도 있겠지만 스트레스, 압박감, 어떤 부정적인 생각도 있겠지만 오히려 우리가 많이 노출되고 미리 알지 못하고 당하는 그런 촉발 원인 중에는 이렇게 약간 설레이고 붕 뜨는, 우리 서로에게 너무 관대해지는 그 타이밍을 우리는 예측하지 못해서 재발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중독의 전문적인 상담을 하는 분들은 분명히 이 점을 설명을 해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연차가 높으신 회복자분들도 이것을 초심자들에겐 꼭 설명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실제로 저희 내담자들 중에도요, 연말, 연시, 이번에 크리스마스 연휴가 좀 길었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해외여행을 다녀오신 분들도 있고요. 재발을 많이들 하셨더라고요. 그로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데요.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연말, 연시, 어쨌든 간에 우리 회복자들에게는 위험한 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을 미리 보신다면 그분들에게 좀 이런 연말 연시 그리고 긴 연휴 기간을 어, 준비할 수 있는, 우리 회복을 위하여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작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